쩝쩝대는 것 때문에 꼴 보기 싫단 말 되게 많이 봤어요.
맞아.
왜? 그게 왜?
남자들은 힘들든 6.25 전쟁이 나든 뭐
어.
<laughs> 그럼
아무
어, 없대.
없어.
상관없대잖아.
상관없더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간여성입니다.
주간여성입니다.
강민정.
안성경.
최샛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 남편이 꼴보기 싫을 때.
음.
아, 막 이러나. <laughs> 결혼해서 살면서 상대방이 꼴보기 싫은 거는 그냥 나와 다른 생활 습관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나는 뭐 치아가 밑에서부터 이렇게 짝짝짝짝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데 갑자기 거기서 위에 있는 손자국이 보여.
그럼 아!
딱 그걸 들었을 때 아, 꼴보기 싫지.
막 이러지. 다른 인터넷 사이트에서 본 게 쩝쩝대는 것 때문에 꼴 보기 싫단 말 되게 많이 봤어요.
맞아.
왜? 그게 왜? 그래요?
듣기가 이제 좀 다 있겠지.
그러니까 이제 꼴 보기 싫은 포인트들이 있겠지.
음.
코딱지 같은 거 뭐 아무데나
생길 때?
<laughs> 그거는 그냥 다 싫을 것 같아.
묻혀놓는다. <laughs>
<laughs>
연애 때는 예뻐 보였던 게 이제
그치.
살다 보니
결혼해서 살다 보면 꼴불견으로 보이는 순간도 있어.
그치, 그치.
육아로 막 지쳐 있어요. 세 분 다 지쳐 있는데 근데 남편이 잠자리를 요구해요.
힘들어.
정말로 육아를 하고 나서 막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머리부터 우리는 머리가 아프잖아.
그치.
그럼 진짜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그치.
이게 단순히 뭐 사랑이 싫고 이 사람이 싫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너무 지친 거야. 근데 남자들은 그걸 이해를 못 하는 거지.
음.
근데 나 그 얘기는 들었어. 남편들이 약간 피곤하거나 뭔가 스트레스 받을 때 부부관계를 요구하는 남편들이 많다는 얘기는 좀 들었어요.
본인이 피곤한데?
그걸로 해소가 되는 거지.
어어.
이제 그런 부부들 얘기 보면은 와이프들이 남편이 뭔가 느낌이 오면은 자는 척을 한다.
<laughs> 잔소리 한다거나 아니면 화장실 나간다거나.
어, 그치. 그렇지.
남자들은 힘들든 6.25 전쟁이 나든 뭐
어.
<laughs> 그럼
아무
어, 없대.
없어!
상관없대잖아. 그러니 그 전쟁통에서도
상관없더라. 아이고, 그치.
어.
사랑은 꽃피는
6남매,
어, 용남매.
거야. 그럼.
7남매가 태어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좋아해.
그래도
어.
어떤 적 있으실까요?
명절 때 꼴보기 싫은 건 그거지. 내가 혹시 시댁을 갔다 왔어?
음.
근데 나만 열심히 설거지하고 남편은 막 자기 집이니까 누워가지고 TV 보고 있고,
그치.
그리고
어?
친정 가서도 누워 있어.
친정 가면은 또 대접받고.
그치?
어, 친정 가서도 누워 있고.
그치? 그러면은 이제 그런 모습이 이제 꼴보기 싫은
어.
그치, 그치, 그치.
거지.
쌤은 그럼 싸울 때는 어떤 성향들이세요?
근데 저랑 남편은 싸울 때는 되게 불꽃 터지듯이 한 5분, 10분 안에 싹 싸우고 일주일 동안 서로 대화 안 해요.
응.
서로
오,
어.
대화 안 해.
참을 수 있어?
그러니까 서로 부딪히면 계속 부딪히는 거야.
아는 거지,
아,
그러니까 서로 그냥 말도 안 해.
그치.
카톡도 안 해. 연락도 안 해.
어.
그냥 애들에 대한
삭히는 거 약간, 어.
예, 얘기하고.
것만 해. 그러다 보면 한 일주일이 지나면 이것도 좀 코스야.
삭히는 게 있어.
일주일이 지나면 애들 때문에 결국 또 풀려.
어.
뭐
그치.
맞아.
얘 오늘 유치원 상담을 갔다 왔는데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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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풀려서
그치, 그치, 그치. 응.
근데 풀릴 때 서로의 그 싸웠던 거에 대해서 다시 얘기 안 해?
얘기 안 해. 얘기 안 해.
그래도 내 배우자가 든든할 때.
월급날?
여자들은 사실 아이를 키운다는 이유로 일을 언제든 그만둬도 되고 아이들에게 집중을 해도 되지만 남자들은 어쨌든 죽을 때까지 일을 해서 이 가정을 먹여 살려야 되고 내 아이와 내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된다는 그 중압감, 그 압박이 있는 것 같아.
어. 그쵸, 다르지.
그래서 나는 그게 여자 남자가 바뀌는 일은 아무래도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평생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게 참 되게 힘들 것 같다, 남자라면.
음. 저는 처음에 신랑이 약간 이런 거 사회생활 얘기 안 하고 이런 게 좀 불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연차가 되고 애들이 좀 크고 하니까 그런 얘기 안 해주는 게 고마운 거야.
너한테 그
응.
그치.
힘듦을 주지 않는 거지.
어. 근데 그 어릴 땐 사실 몰랐어.
그럼.
왜 내가 못 믿을 만하냐.
어.
너 나한테 왜 그런 얘기 안 하냐. 막 그런 걸로 막 그랬는데 그거 좀 속상하기도 하고 내가 못 믿을 사람인가 이랬는데 약간 그런 것도 있고 <laughs> 약간 그런 것도 있으면서도 아, 고맙다.
음. 못 믿은 사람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게 최고의 배려일 수도 있어, 샛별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씨한테. 어.
오늘 저희가 부부가 이제 꼴보기 싫을 때 모습을 사실 이야기해봤는데 좀 재밌게 얘기하려고 오버해서 얘기한 것도 있지만 어쨌든 계속 같이 살아야 되고 우리 자식들을 같이 키워나가야 되는 그런 동료애도 있어요, 우리 부부는.
음. 맞아요. 맞아.
그렇기 때문에 꼴보기 싫을 때도 있고 사랑스러워 보일 때도 있겠지만 서로 더 돈독하게 사랑하면서 열심히 같이 잘 지내보는 것도 노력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싸우더라도 화해는 꼭 확실하게 해서 그 시작과 끝맺음을 정확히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서로 자존심을 긁는 말이라든지 아니면은 비아냥거리는 말투라든지 표정을 봤을 때도 뭐 무시하는 투로 얘기하든지 막 그런 행동을 보여주면 상대방이 그것 때문에 더 기분이 나빠져서 더 똑같이 막 이게 커지거든요. 그 외적인 걸로 더 사람을 상대방을 화나게 하는 일은 없도록 하는 것도 좋은 싸움의 방법일 것 같아요.
저희 영상 보시고 혹시 나는 이렇게 화해도 해보고 이렇게 싸웠는데 이렇게 풀어보니 좋았다라는 거 있으면 댓글로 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 주간여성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